안녕하세요, 겟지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만드는데요. 제가 그동안 이별을 극복하고 회복의 시간을 가지느라 잠깐 쉬고 왔습니다. 오늘은 제 자신을 위해서 이별을 어떻게 극복해왔는지 기록해두려고 해요. 우선 저는 성향 자체가 정이 깊게 드는 스타일이에요. 한번 연애할 때마다 결혼까지 생각하는 그런 성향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연애를 할 때마다 고민을 하는 게 어떻게 해야 이 여자가 나를 떠나지 않게 할 수 있을까? 모든 생각을 이 질문에서 출발했던 것 같아요. 그러나 이런 미숙한 마음가짐으로 인해서 연애를 오래 지속할 수는 없었죠. 미성숙했던 만큼 받게 되는 상처의 크기도 컸던 것 같습니다. 상처가 많이 컸던 만큼 제가 회복해왔던 과정을 종류별로 말씀드려볼게요. 첫 번째는 고립된 상태로 우는 것입니다. 특히 헤어진 지 초반에는 고립된 상태로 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정리를 결심하고 36일 정도는 방 안에서 계속 우는 상태로 지냈던 것 같습니다. 하루 종일 방 안에서 울기도 하고 제 감정을 직면하는 시간을 가지니까 쌓여있던 감정이 어느 정도 배출이 되더라고요. 이번 주는 저번 주보다 조금 나아졌네? 이런 식으로 느꼈던 것 같습니다. 이 방법이 단점이 있는데 사람이 너무 피폐해지고 자존감이 무너져요. 정말 견디기 힘들어서 저도 원래 90일을 목표로 했었는데 36일 만에 그만뒀어요. 지금 생각해봐도 정말 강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중독을 대체할 활동을 하는 것이에요. 연애는 감정 중독 상태인 것 같아요. 특히 그 사람이 없으면 안 될 정도로 괴롭다면 그건 중독이 맞습니다. 그렇게 중독된 상태에서 상대와 멀어지게 되면 금단 증상들이 찾아오거든요. 그 증상을 한 번에 끊어내고 고통을 맞이하는 게 가장 괜찮은 방법이지만 그게 도저히 안 돼서 무너질 것 같은 사람들에게 추천드리는 방법이에요. 다른 중독에 빠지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감정 중독이 심했던 만큼 강한 도파민이 나오는 활동을 하셔야 해요. 주식이나 게임, 다른 사람들을 만나는 것들을 통해 도파민을 얻으시면 조금 진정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때 알아야 할 건 이 활동을 통해서 중독을 대체하게 되면 회복이 늦어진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심심함을 직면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가 가장 중요한 치료 방법인데요. 연애는 보통 감정 기복을 동반합니다. 상대방에게 쾌락을 얻고 싸우고 감동을 받고 안정감을 느끼죠. 때로는 불안함을 느낄 때도 있고요. 이런 감정의 오르내림에 중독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중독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뇌가 항상 오르내림을 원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걸 얻지 못하면 항상 불안해하고 초조한 상태로 괴롭게 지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상태가 회복되고 있는 상태이고 우리는 이 상태를 통해 정상 상태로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해요. 대부분의 평범한 사람들은 심심하고 외롭습니다. 일상을 지내면서 해야 할 일들을 하고 그저 평범하고 지루한 하루하루를 지나칠 뿐이니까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것이 건강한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일 때 공부를 더 하기 쉽고 뇌가 더 강한 자극을 쫓아가지 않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심심한 상태를 연습해야 합니다. 누군가와 만나서 술을 먹는 게 아니라 그냥 대화만 한다든지, 명상을 한다든지, 공부를 한다든지, 운동을 한다든지, 음악을 들으며 산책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연애에 중독되어 있는 사람들한테는 되게 재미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심심한 상태로 돌아가지 않는다면 내 삶은 점점 돌이킬 수 없을 만큼 파멸됩니다. 강인하게 내 삶을 지키기 위해서 심심한 상태를 받아들이도록 노력하세요. 연애를 쉬지 않고 하는 사람들을 만나보면 아시겠지만 감정 기복이 심하고 뭘 해도 만족하지 못하고 채워지지 않는 것이 눈에 보입니다. 그들의 삶은 불행해요. 행복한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주기적으로 고통을 직면할 수 있어야 해요. 그 어떤 상대도 당신을 우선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잠깐은 그럴 수 있어도 평생 그럴 수 없어요. 여러분은 여러분 스스로가 지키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지켜질 때 비로소 상대도 건강하게 오래 만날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말씀드릴 거고요. 다음에 저는 더 성장한 모습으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